채시라 나이 남편 자녀 아들 재혼 궁금증 알아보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우 채시라에 대해서 알아보는 포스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채시라 나이, 남편, 자녀, 아들, 재혼 등 채시라에 관한 궁금증입니다. 채시라는 천구백육십팔 년 유월 이십오일 생으로 올해 나이는 쉰한 살입니다. 백육십팔 센티미터 키에 사십팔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으며 혈액형은 A형입니다. 용두초등학교, 숭의여자중학교, 대원여자고등학교, 동국대학교의 학력을 가지고 있으며 천구백팔십사 년 가나 초콜릿 광고를 통해서 데뷔했습니다. 남편은 가수 김태욱이며 슬하에 일남 일녀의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하이틴 스타로서의 인기는 누렸으나 성인 배우로서의 필모가 다소 아쉬웠던 차에 그녀의 연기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 되는 계기를 만나게 됩니다. 바로 드라마 여명의 눈동자에서 한국 드라마 사상 역대급 캐릭터라는 비운의 여인 윤여옥 역할을 맡아 열연한 것입니다. 여기서 그녀는 인생 캐릭터를 만나 몸을 아끼지 않고 연기하며 당대 최고의 스타로 자리매김합니다. 이후 아들과 딸, 파일럿, 서울의 달, 아파트 등에서 큰 인기를 누리며 당대 최고의 여배우 최진실과 투탑을 이루며 국민 배우급으로 인기를 얻게 됩니다. 최고의 인기를 모으던 채시라는 급작스레 신성우와 열애설이 터지고 결혼을 한다고 발표했으나 결혼을 앞두고 파혼. 세간을 들썩이게 했습니다. 하지만 몇 년 후 가수 김태욱과 결혼해 지금까지 사이좋은 부부로 잘 살고 있습니다. 김태욱은 가수에서 사업가로 변신, 현재 괜찮은 사업 수완으로 여유롭게 잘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희라, 이승연 등과 친하며 이중 하희라는 대학 일 년 후배라고 합니다. 하희라의 남편인 최수종과 육 번이나 한 작품에서 서로 호흡을 맞추었는데 같이 하는 작품마다 잘 됐었다고 합니다.
한편 채시라는 이별이 떠났다를 통해 오랜만에 방송에 복귀하였는데요. 앞으로 드라마를 통해 더욱 자주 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